자, 이번에는 이십사 년 일 학년 일 학기 영흥고 기말고사 문제풀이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삼 마이너스 i라고 얘기를 했잖아. 이렇게 된다 그러면 당연히 삼 플러스 마이너스 i를 가지는, 가지는 게 출제자의 의도일 거고, 그러면 a하고 b는 실수가 돼야겠지. 물론 a하고 b가 아무 말도 없으면 보통 실수라고 했잖아. 그래서 삼 플러스 i하고 삼 마이너스 i를 근으로 가진다는 거지. 그리고 다른 근이 알파라고 했어. 그러면 x의 삼 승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이십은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i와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i를 인수로 가지겠지. 그리고 x 마이너스 알파를 또 인수로 가지겠지. 이거를 전개하면 두 근의 합이 육이기 때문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고, 그치? 여기에서 두 근의 곱은 십이기 때문에 플러스 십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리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이 x 마이너스 알파를 썼던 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알파가 이라는 거를 바로 찾아낼 수가 있겠지. 자, 그렇게 계수 비교법으로 찾아내게 된다면 x에 대해 이 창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이 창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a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만들어지겠고, 그리고 b는 얼마가 되겠어? b는 이렇게 하면 십이 되겠고 십이가 되는 거니까 이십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치? 그래서 a가 마이너스 팔, b가 이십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이지. 그러면 여기서 a 플러스 b는 십사가 되겠고 알파는 이가 되니까 더하면 십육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자, 이번엔 이 번 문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번은 자, 사 차 방정식에서 이 서로 다른 네 실근 중에서 가장 큰 놈과 작은 놈을 구하는 건데, 여기가 사 차니까 사가 되겠지. 어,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래. 어, 알바가 음, 완전 개판 쳐놓은 것 같아. 여기 마이너스야? 어, 플러스 아니야? 자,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큰 놈과 가장 작은 놈을 구해보라 그랬잖아. x로 묶어놓으면 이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만들어졌대. 그치? 그치? 그리고 이거를 이제 조립법 하기 위해서 계수 분리법을 할 수 있겠지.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삼을 빼낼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여기에다가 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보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칠 그리고 칠 그리고 삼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만들어지겠잖아. 그치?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삼을 대입하면 또 영이 되겠지. 그러면 삼을 대입하면 이, 육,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삼, 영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이때 이 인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삼과 그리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x를 곱한 게 지금 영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잖아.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하고 삼하고 이분의 일과 영을 근으로 가질 테니까 가장 큰 놈과 작은 놈이 만들어진 거지. 그치? 가장 큰 놈은 지금 여기서 a라고 했고 얘를 b라 그랬으니까 제곱에서 더한 합은 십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삼 번 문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삼 번은 영흥고등학교 학생들이 이박 삼 일에 청소년 진로 캠프를 참가해서 방을 배정받는데, 그런데 한 방에 자, 세 명씩 배정이 됐어? 라고 한다면 방의 개수를 내가 x개라고 할게. 그러면 삼 엑스를 만, 삼 엑스의 인원이 있겠지. 근데 거기다가 열네 명이 남는데 여섯 명씩 배정을 했는데 마지막 한 방에는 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마지막 한 방을 빼고 나머지 방에 여섯 명씩 들어간 거지. 그러면 거기서 r을 더해줘야겠지. 그리고 마지막 한 방의 인원수가 되겠지. 마지막 한 방의 인원수가 일부터 오까지라고 하는 거지. 그치? 근데 이걸 정리해보면 삼 엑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r은 결국 뭐야? 여기에서 십사 이렇게 만들어지겠고 이 육이 넘어가면 여기서 이십이 만들어지겠지. 그치? 자, 이렇게 만들어졌잖아. 그러면 이십 마이너스 r이 바로 삼 엑스라는 거지. 근데 마이너스 r은 몇부터 몇까지야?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만들어지겠잖아. 그래서 이 범위가 지금 어떻게 돼? 십오부터 십구까지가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x는 오 또는 육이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필요한 거 있으면 너무 정리하시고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사 번 문제 한번 가볼까요? 자, 점 마이너스 이 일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래. 자, 근데 모든 상수 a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면 당연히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쓸 수 있겠지. 그럼 삼 곱하기 일 플러스 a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분자를 루트 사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거리가 이라고 했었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얘를 계산하면 절대값 a 마이너스 오가 만들어지겠고 분자는, 그리고 얘가 넘어가면 이게 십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a 마이너스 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 a는 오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되겠지. 그러면 이때 a 값의 합을 구하면 더하면 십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오 번 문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 번은 여기에서 어, 중심이 y는 이 엑스 플러스 사 위에 존재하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반지름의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 내가 이 문제 누누이 많이 수업 시간에 언급했던 문제가 되지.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외우면 영고나 아니면 다른 사립고들에서는 수학생들이 수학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그딴 공식이 안 통하게 되는 문제를 출제한다고 계속해서 얘기를 했었잖아. 바로 그런 문제지. 여기에서 어, 중심은 어디에 존재하는 거야? y는 x 위에 존재하는 거지. 여기 중심은 어떻게 존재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x 위에 존재한다 그랬지. 그래서 y는 x나 y는 마이너스 x, x 위에 존재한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때 자, 여기에다가 이 두 개를 연립할 수 있겠잖아.
자, 그러면 y는 이 엑스 플러스 사를 자, y에다가 x를 연립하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리고 여기서 y는 이 엑스 플러스 사를 연립하면 마이너스 x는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만들어지겠잖아. 그래서 x의 좌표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가 만들어지겠지. 여기서 x의 좌표는 뭐야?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만들어지겠지. 그런데 여기서 반지름은 x의 좌표가 이렇게 있으면 절대값하고 서로 똑같은 거지. 여기서 봐봐. 반지름은 절대값과 똑같은 거지. 그래서 이때 r은 사가 되겠고 이때 r은 삼분의 사가 만들어지겠지. 그럼 이때 이 두 개의 값을 더하라 그랬잖아. 얘가 삼분의 십이니까 둘이 더하면 삼분의 십육 이렇게 되겠죠? 어렵지 않죠? 필요한 거 있으면 정리하시고요. 자, 다음 문제 육 번 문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육 번은 이 연립 이 차 방정식이 실수인 해를 갖지 않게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치? 근데 사실 어, 니네가 어차피 이거를 y는 a 빼기 x 이렇게 대입할 거니까 내가 조금 더 다르게 한번 해볼게. x 플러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 플러스 xy는 지금 육 이렇게 만들어졌지. 그래서 x 플러스 y가 a가 되는 거니까 이거를 a로 바꿀 수가 있겠잖아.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y를 또 바꿔주는 거지. 그러면 a 마이너스 이엑스가 만들어지겠고 그리고 x 곱하기 a 마이너스 x가 만들어지겠지. 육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럼 여기에서 이 차항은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만들어지겠고 일 차항은 에이엑스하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만들어지겠지. 그리고 상수항은 a의 제곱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만들어지겠잖아. 그럼 여기서 실수인 해를 갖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판별식은 영보다 작겠지. 그래서 판별식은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a의 제곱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은 거니까 이걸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가 영보다 작겠지. 그러면 오 에이 제곱이 이십사보다 작겠지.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수는 먼저 영이 있겠지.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도 어차피 오는 이십사보다 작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도 어차피 똑같은 값이 되는 거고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십이 되겠지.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구, 오, 사십오니까 여기부터는 안 되겠지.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건 다섯 개가 만들어지겠지. 어렵지 않죠? 자, 필요한 거 있으면 정리하시고 넘어가 봅시다. 자, 그러면 칠 번 문제 한번 봐볼게요. 칠 번 문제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때 x축 대칭 이동하면 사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육은 영이니까 y는 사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잖아. 근데 이 이 차 함수와 접한다고 했어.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a의 근이 딱 하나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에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된 이 차 방정식에서 얘가 지금 뭐가 돼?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사가 되면 되는 거지. 그러면 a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면 되겠지. 어렵지 않겠죠? 자, 그러면 팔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팔 번 문제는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던 거지. 맨 처음에 이 문제를 풀 때 먼저 접근해야 될 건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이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이게 k보다 커야겠지. 그리고 이거를 y에 대한 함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었었지. 그러면 이때 이 함수를 그리면 이게 지금 일하고 마이너스 삼에서 그래프가 달라지겠지. 자, 둘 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둘 다 마이너스 삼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 x 플러스 삼하고 그리고 이 부분은 뭐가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러면 둘이 더하면 기울기가 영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서 지나는 점만 찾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사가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삼 콤마 사를 지나면서 이보다 작을 때는 기울기는 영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지. 그치? 이건 마이너스 삼 콤마 사가 되겠지. 자, 그리고 자, 이때는 이 사이에서는 지금 절대값이 어떻게 풀렸어? 마이너스 삼보다 큰 거니까 자, 이 부분은 뭐가 돼? 마이너스 삼보다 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리고 여기서 x는 일보다 작잖아. 그러면 이때 이거는 x 마이너스 일 만들어지겠잖아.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직선이 돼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 점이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사가 만들어지겠지. 그치? 그리고 여기에서 자, 둘 다 일, x가 일보다 크면 둘 다 이 절대값이 플러스로 풀릴 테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되겠고 그리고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어지겠잖아. 그러면 여기서 x의 계수가 영이 되는 거니까 기울기는 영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이런 함, 이런 절대값을 포함한 함수의 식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서 이게 지금 k보다 크대. 지금 여기서 y는 k라는 선을 그리겠지. 이거보다 크다는 거지. 그러면 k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사보다 작아야겠지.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겠지. 근데 그런 정수의 값을 구하랐으니까 마이너스 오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런데 근데 수업 시간에 우리가 이걸 어떻게 감각적으로 풀 수 있는지 이미 얘기를 좀 했었었지. 자, 여기에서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해석되는 거야? 절대값 x 플러스 삼이 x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서 절대값을 취한 거하고 똑같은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서 거리 x까지 거리고 지금 이 앞에 거는 일에서 x까지 거리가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이거의 최소값보다 지금 k가 크면 되는 거잖아. 자, 여기서 이 전체의 값에 얘 지금 최소값보다 k가 더 작으면 되는 거였지. 그치? 그러면 언제 이게 최소값이 나온지 생각해 보면 되겠잖아. 자, 여기서 이 점이 있을 때 이렇게 두 개의 차이보다 더 작은 차이가 뭐겠어? 당연히 외분점에서 위치가 되겠지. 내분점보다는 외분점이 작겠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x에서 일까지 거리에서 x에서 마이너스 삼까지 거리를 뺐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빼면 이거는 뭐야? 사가 만들어지겠지. 근데 여기서 자, 이 거리에서 빼볼게. 그러면 여기서 얘를 뺐겠지. 그러면 x 이 거리에서 이 거리를 뺐겠지. 그러면 그때 거리는 뭐가 돼? 여기서 이걸 빼면 이 거리만큼 나오겠지. 그치? 이 거리만큼 음수가 나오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겠지. 그러면 어떻게든 k는 마이너스 오가 정수의 최대값이 만들어지겠지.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번엔 구 번 문제 한번 봐보겠습니다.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데요. 그러면 먼저 이 두 개의 교점을 구해볼 수 있겠지. 이 두 직선의 교점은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어지겠잖아. 그치? 이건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때 이 교점을 지나는 이 직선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 거겠지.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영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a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겠지. 그리고 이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할 수도 있고 이 두 직선이 평행할 수도 있겠지. 두 직선이 평행할 때 관계식은 어떻게 되는 거였어? 이때 계수를 똑같이 맞췄을 때 상수만 다르면 되는 거지. 그래서 a가 이가 되겠지. 또 평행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만들어지겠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가 일이 되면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나하고 그리고 이하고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있겠지. 그래서 이걸 셋 다 곱할 수 있겠잖아. 그러면 a의 곱은 얼마야? 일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어렵지 않죠? 자, 정리할 것은 정리하시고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인데요. 십 번 문제는 삼각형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들 있잖아. A하고 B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들이면 이점에 있겠지. 그리고 비씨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이점에 있겠고, 그 다음에 씨에이를 삼 대 이로 내분하면 이점에 있겠지. 그런데 같은 비율로 어차피 내분하는 점들이니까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서로 똑같다는 거 했었었지. 그치? 그래서 이때 이거를 세 개 더한 거에서 삼으로 나눈 것과 이 좌표를 세 개 더해서 삼으로 나눈 건 서로 똑같은 거지. 그치? 어쨌든 디이에프의 무게중심은 어차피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서로 똑같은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x값은 삼분의 삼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가 만들어지겠잖아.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이게 이가 만들어지겠고, 그리고 삼분의 어, 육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계산하잖아. 그러면 이때 이거는 삼분의 삼이니까 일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정답은 이 콤마 일이 만들어지겠죠. 어렵지 않죠? 자, 필요한 거 있으면 정리하시고요.